오늘은 맛과 건강을 모두 잡는 과일, 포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단순히 맛있기만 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몸에 놀라운 효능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일. 피로 회복. 포도에는 포도당과 과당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빠른 에너지 공급을 통해 피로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운동 후나 피로감을 느낄 때 포도를 섭취하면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도는 당분 함량이 높기 때문에 당뇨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사람은 과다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노화 방지. 포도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폴리페놀은 활성산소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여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포도 껍질과 씨에 이러한 항산화 성분이 많이 들어있으니 깨끗하게 씻어 껍질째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삼. 심혈관 건강 개선. 포도에 함유된 폴리페놀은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꾸준히 포도를 섭취하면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 눈 건강 증진. 포도에는 눈 건강에 좋은 루테인과 제아잔틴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자외선으로부터 눈을 보호하고 황반변성과 같은 안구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는 현대인들에게 포도는 눈 건강을 지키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포도의 효능을 기억하시고 건강한 삶을 위해 포도를 꾸준히 섭취해보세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를 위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건강하세요.